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G 추파카브라를 그려볼 거예요. 먼저 얼굴형을 그려보도록 할게요. 얼굴형이 약간 애기처럼 생겼어요. 귀여운 애기처럼 납작하고 동그랗게 생겼네요.
네.
이렇게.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손톱, 손톱, 여기도 손톱, 음. 그 다음에 이렇게 여기 손톱 하나 더. 짠! 자, 아직은 추파카브라 같지가 않죠? 자, 이제 가운데다가 보석을 박아줄 거예요. 여기다가 추파카브라는 좀 자간의 눈같이 생긴 빨간 보석을 가지고 있네요.
네. 아니요.
그쵸?
아니요.
아니에요? 자간 눈이랑 달라요?
이건 한 개잖아요.
그래요? 어, 그래도 그 빨간색 느낌은 좀 비슷하지 않아요?
아주 조금.
아주 조금? 음, 알겠어요.
일 퍼센트.
음, 이 퍼센트? 너무 조금이다. 이야.
일 퍼센트.
일 퍼센트는 진짜 조금이다.
영 퍼센트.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왕관을 이렇게 잘 그려줬습니다.
음.
그림자 지는 부분도 조금 표시를 해서 이렇게. 그 다음 이제 눈을 그려줘야 되는데요. 눈이 엄청 큼지막하네요. 이렇게 눈, 이쪽도 이렇게 옆에랑 좀 비교해가면서 비슷하게 눈, 어, 자, 여기도 눈동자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하고 이쪽도 눈동자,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눈동자. 눈동자는 까만색이니까 까맣게 칠해줄게요.
네.
쥐 추파카브라는 공격력이 센가요?
네.
오피키온보다 센가요?
아니요.
헉, 오피키온 더 세요?
네.
음.
오피키온에 이천이 넘어요.
이천이 넘어요? 이야, 몰랐네요.
제가 쓰고 있는 건 이만 넘지만.
둘, 셋. 어허.
이만.
얘는 입이 아주 뾰족뾰족하게 생겼네요. 뾰족.
네, 선인장처럼.
음, 선인장처럼 뾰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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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뾰족.
악마의 뾰족.
음. 자, 이제 추파카브라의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 뿔을 이렇게. 이 뿔은 꼭 황소뿔처럼 생겼네요.
네.
황소의 뿔 같은 뿔을.
왠지 브롤스타즈 게임에서 나오는 얘 같다.
브롤스타즈 게임에도 이렇게 생긴 애가 있나요?
네!
음.
불.
자, 그 다음에 머리 스타일. 멋있는 머리 스타일. 머리 스타일은 꼭 불꽃이 달린 것 같네요.
아, 멋있는, 멋있는 헬사.
멋있는 헤어스타일.
우!
오호! 멋있는 헤어스타일을 그려줍니다. 자, 이렇게 얼굴이 완성이 됐고요. 이제 음, 이쪽에도 머리를 이렇게 그려줄 거예요. 여기도 뒷머리도 있네요. 얘는 원래 추파카브라 대머리 아니었나요?
네.
근데 G 추파카브라는 머리가 생겼네요.
네.
어머나 신기해라.
대머리 가브라.
네, 대머리 카브라는 너무 너무 잔인하지 않나요?
아니요, 안 됐네요.
자, 여기 이렇게 날개에 황금 색깔 장식이 달려있어요.
구나, 대머리보다는 낫네.
음, 얘는 장식이 멋있네요.
네. 그래도 대머리 되면
이렇게 날개에 비닐이 달려있어. 그쵸? 셋, 넷, 몇 개가 달려있죠? 다섯, 여섯,
아오.
일곱 개를 딱 행운의 일곱 개 이렇게 달아주고 날개 쪽지도 그려줍니다. 그 다음 이제 이쪽에도 날개 쪽지에 하나,
그 다음에 그냥 날개를 길어야 되겠다.
여기도 황금 장식 같은 보석이 이렇게 달려있고 이렇게 그림자도 져주고요.
반짝, 반짝.
그 다음 날개 하나, 둘, 그 다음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그리고 날개를 부드럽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여기에도 날개를 부드럽게 이렇게 그려줍니다.
근데 너무 날개가 큰 거 아니에요?
어, 날개가 커요, 얘는 원래.
네? 근데 이쪽이 너무 큰데?
날아다니는 애잖아요. 그쵸? 음, 조금 더 커도 상관없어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그리면 돼요. 여기도 손톱, 손톱, 여기도 손톱.
그리고 팔찌도 차고 있네요. 팔찌까지 야무지게 그려줍니다. 자, 얘는 여기는 손을 굽히고 있는 모습이니까. 그리고 얘는 보석을 많이 달고 있네요. 목에도 이렇게 보석을 또 달고 있어요.
네.
추파카브라는 아주 멋있는 친구네요.
아니요, 맨 처음에는 대머리로 태어났습니다.
아, 하지만 G 추파카브라 할 때는 멋있게 변신을 했네요.
맞아요, 대머리가 멋있게 변신했어요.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석을 또 달아줍니다.
바지의 장식.
음, 바지 장식도 보석을 얘는 몇 개를 달고 있는 거예요?
세 개.
아주 보석을 많이 갖고 있는 친구네.
여섯 개.
음,
자간이랑 좀 비슷한데?
그쵸? 자간이랑 조금 비슷한 느낌이 있네요.
비슷한 게 아니라 한 구십구 퍼센트 비슷해.
음,
일 퍼센트 아직 안 부족해.
네.
맞다고.
그 다음에 이제 바지 장식도 아주 멋있게 있네요. 이거 약간 그 멧돼지 귀신 그거 뭐죠?
멧돼지 귀신이 아니라 야적이 멧돼지 귀신.
음, 야적이, 야적이. 그 야적이 치마 같은 거랑 비슷하게 생겼네요.
아니, 치마? 여자 치마?
음, 음, 야적이도 뭐 치마 같은 거 뭐 입고 있잖아요. 그쵸?
새를 소환하는 야적.
음, 이렇게 바지 장식이 멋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발만 그려주면, 자, 발, 발톱, 발톱, 발톱이 두 개네요. 음, 여기도 자, 이렇게 이거는 발을 좀 굽히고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는 펴고 있는 모습이네요. 발톱, 발톱. 자, 이렇게 하고 이제 꼬리. 꼬리에 찡이 박혀있네. 아주 무시무시하네. 약간 안킬로사우루스 같네요.
안킬로사우루스 같지는 않습니다.
음, 안킬로사우루스도 꼬리에 찡이 박혀있잖아요.
왠지 쥐추카바랑 안킬로사우루스랑 대결하면 왠지 더 쥐추카바라.
이길 것 같아? 음. 짠! 이렇게 해서 G 추파카브라 완성!
쥐추카카브가 완성.
이제 색칠은 훈이가 해주세요. 자, 색연필을 가져오세요. G 추파카브라.
가져왔는데요. 빨간색이 없네.
자, 그리고 여기 그림자 지는 부분은 조금 이 부분을 진하게 칠해주면 더 예쁘겠다.
빨간색, 빨간색, 빨간색.
자, 이렇게.
자, 색칠해보세요. 머리 색깔은 살짝 보라색이랑 검은색이랑 섞인 것 같죠?
팽이가 이쪽으로 오고 엄마가 이쪽으로 오고. 자색 아닌데? 보라색이랑 깜깜색이랑 섞인 것 같지 않아요? 자색으로 칠할 거예요? 그것도 칠하라. 응, 칠해. 이제 진짜 저 갈색으로 칠할까? 칠하세요.
음, 이쪽은 엄마가 칠할게요. 그리고 여기 바지 칠해주세요. 바지 검은색인가요? 네. 가운데 짝은 노란색이죠? 음, 팔을, 팔을 또 칠해주세요. 그리고 빨간색 여기요. 자, 그만 맞아요. 음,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러면 좀 그림자 줄 곳 없어요, 오늘은? 좀 진하게 해주고, 진하게 해주고. 자, 이렇게 하면은 G 추파카브라 드디어 완성! 어때요? 잘 그렸어요? 네, 색칠도 아주 잘했어요. 자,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다른 캐릭터를 그려볼게요. 안녕!